원더풀 K리그가 선정한 십 라운드 최고의 한 매치, 그 첫 번째는 바로 화끈한 공격 축구를 선보이고 있는 두 팀이죠. 바로 광주와 수원의 대결인데요. 지난 전남전에서 여섯 경기 만에 승리를 챙긴 광주가 과연 수원을 상대로 연승을 챙길 수 있을지 주목이 됩니다. 십 라운드 두 번째 한 매치, 바로 울산과 전북의 현대가 더비입니다. 시즌 초반 기세가 꺾이면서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울산이 과연 거함 전북을 잡아내며 분위기 쇄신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본격적인 원더풀 프리뷰 시작에 앞서서 제가 이주원 위원님께 좀 한 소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왜 한 소리 합니까? 네.
<laughs> 아니, 지난 경기 적중이 하나밖에 못 하셨어요.
네. 네, 다행이네요. 하나라도 맞춰서. 네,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 소리가 뭡니까? 한 열 소리는 해야죠.
네. <laughs> 음, 이제 구 라운드 아니겠습니까?
이럴 때 하는 말이 잔소리가 필요한 거죠.
아직 많은 라운드가 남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어떤 그 적중을 못한 거는 애교로 봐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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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라운드는 좀 더 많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송 의원님께서도 똑같으세요.
네. 썩 좋지 않아요.
왜
네.
<laughs>
이러세요? 저는 세 경기 이상은 세 경기 이상을 항상 맞추고 있습니다.
도낀 개낀입니다. 네.
네.
이번에도 세 경기를 맞춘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사실 허실실 타법이라고 아무 생각 없이 <laughs> 예상을 하다 보니까 맞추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더 좋은 경기 결과 예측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광주와 수원의 경기 송 의원님께서 준비를 하셨죠?
네, 어, 광주와 수원의 경기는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먼저 포메이션을 만나보시죠. 자, 홈팀 광주 같은 경우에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을 가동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권정혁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고요. 포백을 구성하는데 왼쪽부터 정호정, 안영규, 정준현, 이종민이 수비 라인을 책임질 것 같고요. 수비형 미드필더로는 이찬동과 여름 선수가, 그리고 이선은 송승민, 임선영, 조용태, 최전방은 파비오가 책임질 걸로 보입니다. 자, 수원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 또는 사 사 이도 가능해요. 최근 사 사 이로서 변화를 꾀하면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재미를 본 수원이기 때문에 사 사 이도 가능하지만 역시 광주의 공격력을 고려해서 사 이 삼 일로 경기에 임할 걸로 보이고요. 정성룡 골키퍼, 그리고 포백은 홍철, 양상민, 조성진, 신세계, 수비형 미드필더는 권창훈과 백지훈, 그리고 이선은 염기훈, 이상호, 서정진, 최전방은 정대세가 책임질 걸로 보입니다.
네, 사실 이 두 팀이 최근에 K리그에서 공격 축구로 가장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기대가 모아지고 있죠.
네, 양팀이 K리그 클래식에서 득점 일 위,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수원 같은 경우에는 지난 리그 아홉 경기에서 열다섯 골이나 나오면서 팀 득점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광주도 열네 골을 기록하면서 전북과 함께 득점 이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광주 입장에서는 송승민과 김호남 부상을 당했었던 공격수들이 회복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줄 걸로 보이고, 최전방의 질베르트뿐만 아니라 파비오도 최근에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기 때문에 공격 쪽에서 장점을 보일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수원은 뭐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듯이 염기훈, 정대세, 이상호, 서정진들이 제 역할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 팀의 대결은 이번 대결에서 화력 대결로 연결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네.
양팀 모두 이제 공격력이 좋은 팀이지만은 실점도 많은 팀들이잖아요.
네, 실점이 굉장히 많죠. 일단 광주 같은 경우에도 실점이 많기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광주 같은 경우에는 수비 라인의 이 포백이 자주 흔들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무게중심이 공격 쪽에 있다 보니까 수비 조직력에서 약간씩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부분을 반드시 보완을 해야 되고요. 수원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펼쳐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 리그에서는 포백 자체에 새로운 얼굴들을 기용을 했습니다. 일단 부상에서 돌아온 최재수를 비롯해서 다양한 선수를 투입하면서 기존 수비수들에게 휴식을 제공한 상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광주전에서는 수비수들의 집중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걸로 보이고요. 그러면서 실점을 하지 않는 경기를 하려고 노력을 할 걸로 보이는데 수원도 매경기 실점을 하고 있어요. 그 부분은 서정원 감독의 고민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렇다면은 이번에는 송 의원님께서 이 광주와 수원전에서의 좀 키플레이어를 한 명씩만 꼽아주세요.
네, 광주의 키플레이어는 김호남 선수예요. 네, 제가 호남의 아들,
김호남 선수 정말 무지하게 좋아하세요.
되게 많이 들었던 것
네,
네.
같아요.
김호남이 직접 김호남 선수를 아셨습니까? 네.
어,
혹시 김호남 선수 삼촌이세요?
그건 아닙니다. 저는 송씨입니다.
<laughs> 네.
그런데 김호남 선수를 제가 좋아하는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 또 하나는 김호남 선수가 없을 때 광주가 다섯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거든요.
네.
근데 김호남이 돌아오면서 승리의 파랑새처럼 전남전에서 승리를 거뒀단 말이에요.
음.
그 점을 높게 사서 이제 김호남 선수를 지켜봐야 된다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또 하나는 팀이 어려울 때마다 김호남 선수는 골을 기록하는 모습이 있었고 올 시즌 두 골 한 개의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김호남 선수를 집중할 필요성은 분명히 있어요. 물론 저도 이제 파비오나 송승민이나 조용태 중에 한 명을 해야 되는 건 아닌가 고민을 했었는데 김호남 선수가 돌아왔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키플레이어로 김호남을 얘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김호남 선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수원 쪽에서는 염기훈이에요. 사실 지난 전북전에서는 염기훈이 침묵을 했단 말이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수원이 전북에게 좀 쉽게 승리를 헌납한 것 아니냐 이런 느낌도 있었거든요.
네.
염기훈 선수가 터져줘야 됩니다. 염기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주중에 펼쳐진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경기에도 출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컨디션을 좀 끌어올린 걸로 보이거든요.
네.
그 염기훈 선수가 무엇보다 올 시즌 공격 포인트를 너무나 많이 기록하고 있어요.
<laughs> 네.
다섯 골 다섯 개의 도움이니까 이번 경기에서도 염기훈 선수의 왼발이 번뜩인다면 광주의 수비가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수원의 키 플레이어는 염기훈 선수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예, 광주의 연승이냐 수원의 연패냐 이번 주 토요일 낮 두 시에 경기가 있으니까요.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한 매치 이주원 위원님께서 준비하셨죠?
네, 제가 준비한 한 매치는 울산과 전북, 현대가 더비입니다. 일단 울산의 포메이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골키퍼 포지션의 김승규, 수비 라인의 정동호, 김근한, 정승현, 임창우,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의 구본상, 마스다, 그 앞에 따르따, 제파로프, 김태환, 양동현 선수가 선발 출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전북입니다. 골키퍼의 권순태, 그리고 왼쪽 풀백의 이재명, 중앙 수비수의 윌킨슨, 김영일, 김기희, 또 그 앞에 최보경, 레오나르도, 이재성, 한교원, 에두, 이동국 선수가 투톱 라인을 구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시즌 첫 현대가 더비입니다. 울산과 전북의 경기. 하지만 경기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전북 쪽으로 좀 우세가 기울어졌죠?
네, 울산 참 분위기가 안 좋아요. 사 연속 무승부 뒤에 일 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네.
그리고 미드필더 라인에서 굉장히 힘든 선수들이 많거든요. 물론 이제 하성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경고 누적으로 나올 수 없습니다만은 그 이제 하성민 선수의 자리를 대체해줄 구본상 선수도 이제 울산 유니폼을 입고, 어, 올 시즌 이제 처음으로 열심히 뛰고 있는 상황인데, 에, 조금 이제 울산 유니폼에 어울리는 모습, 좀 녹아드는, 전술적으로 녹아드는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 특히나 이제 제파로프가 막혔을 때는 울산의 창의성이 뚝 떨어지거든요.
네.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제파로프에게, 어, 가해지는 수비 부담을 어떻게, 어, 덜어놓느냐가, 아, 덜어놓느냐가 이제 울산 공격의, 어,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특히나 이제 울산은 따르따와 김태환의 스피드가 너무 좋아요. 이 측면이, 측면 돌파가 잘 되면 가운데에서 뭐 김신욱, 양동현 이런 선수들, 선수들이 마무리 질 수 있는데, 이 측면이 단순해지면 역시 또 박스 안쪽에서 무의미한 크로스만 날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측면 공격이 안 됐을 때의 제파로프 역할도 중요하고, 제파로프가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지 못하더라도, 어, 타이밍 좋게 좌우측, 좌우측으로 뿌려주는 그런 패스의 질도 좋아야지만 울산에게 좀, 음, 승기가 좀 자, 어, 승기를, 울산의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네.
전북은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로 인한 체력에 대한 부담, 이런 걸 좀 이겨낼 필요가 있겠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주영과 이재명, 좀 왼쪽 풀백이 약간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김태환 선수의 빠른 스피드로서 뭔가 이 측면을 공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주영과 이재명 어떤 선수를 선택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역시 왼쪽 풀백에 대한 어떤 그 안정감은 가져갈 필요가 있는 아, 울산, 아, 전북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고 보니까 요즘 이주원 위원님께서 거의 울산의 경기 예상을 전담하시다시피 하시고 계시는데, 하지만 울산이 계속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어요.
네, 울산은 지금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경기 무승부 이후에 결국 지난 제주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고 말았거든요.
네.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울산이 먼저 선제 득점을 하고 나서 계속 무승부, 그리고 이번
음.
네.
제주전에서도 먼저 득점을 하고 나서 이 대 일로 패했단 말이에요.
음.
결국 이제 한 점을 잘 지켜낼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막강한 공격력. 울산은 철퇴 축구를 표방하면서 대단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그 파괴력이 있는 폭발적인 득점이 나와주지 않으면서 매 경기 일 득점으로 끝난다는 게 문제면 문제가 될 수도 있겠고, 이에 더해서 어, 수비 라인이 완벽하게 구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이재성, 김치곤 선수가 원래 주, 주전 중앙 수비수인데 이 두 선수가 부상으로서 이제 모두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윤정환 감독은 이제 주전 중앙 수비수의 복귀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이번 경기에서는 윤정환 감독이 지난 제주전에서 항의를 하다가 퇴장을 당했기 때문에 벤치에 앉을 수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선수단이 좀 똘똘 뭉쳐서 승리를 위한 움직임을 홈에서는 좀 가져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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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느 때보다 울산 선수들의 투지가 필요할 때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 역대 전적에서는 울산이 앞서고 있죠?
네, 근데 역대 전적은 사실 좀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뭐 말씀을 드리면 어, 칠십칠 경기에서 이십육 승 십구 무 삼십삼 패로 전북이 열세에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전북이 울산만 만나면 좀 약해지는 모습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이번에도 이제 울산이 공격적인 팀이기 때문에 이 울산이 좀 공격적으로 나왔을 때 그 뒷공간을 김태환 따랐다가 잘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결국 이 전북이란 팀은 K리그 클래식 모든 팀이 잡고 싶어하는 팀이잖아요.
네.
근데 울산이 지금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전북을 이렇게 좋지 않은 분위기에서 잡아낸다.
음.
울산이 이번 전북 상대로 승점 삼 점을 가져온다.
음. 네.
그러면 분위기를 완벽하게 빠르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아마 기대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다만 이제 지난 시즌 같은 경우도 전북이 네 경기 치르면서 이 승 이 무로 울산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줬으니까 전북 입장에선 자신감을 갖고 임할 걸로 보이고 울산은 말 그대로 투지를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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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 경기에서 키플레이어를 좀 선정해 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매 경기 먼저 선제 득점하고 실점하면서 무승부 또는 패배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맨 뒤에 골문을 지킨 선수 김승규 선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김승규 선수가 지금 국가대표급의 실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만은 매 경기 실점은 좋지 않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 아, 이번 경기에서의 키플레이로 제가 한번 뽑아봤고요.
네. 네.
어, 물론 실점하는 장면에서 김승규 선수 탓이 아니더라도 골키퍼로서 이제 부담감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더욱더 거센 어, 닥공을 막아내야 되는 김승규이기 때문에 김승규 선수를 키플레이로 한번 뽑아봤습니다. 이어서 어, 전북은 한교원 선수를 한번 뽑아봤어요.
음.
어, 최근에 좀 인상적인 활약을 해주지 못하고 있는데 그래도 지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어, 꽤 좋은 도움 능력을 보여줬었거든요. 측면에서 좋은 크로스 능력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한교원 선수가 측면에서 어, 에닝요 선수 대신에 출장한다면 어, 체력도 좀 나름 이제 보유하고 있는 상태고, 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빠른 기동력을 보여주면서 어, 측면 공격을 책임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겠습니다.
네, 국가대표였던 두 선수의 활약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